2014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은 인도 사람이 있어요. 사티아르티라는 분인데, 이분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아동 인권과 인도의 카스트제, 계급제 아시죠? 이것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바꿔보겠다고 일생 헌신하고 노력한 분이에요. 그분이 노벨 평화상을 받았어요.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이 수세기 동안 우리는 분노가 나쁜 것이라고만 배워왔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길, 왜 우리는 이 분노를 사회악에 도전하고 뿌리 뽑는데 사용할 수 없는 걸까요? 제가 하려고 했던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저의 가장 기발한 생각들은 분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계급제 때문에 천민이라고 무시당하는 그 사람들 보면서 어떻게 사람한테 저렇게 있을까 분노하고, 유린당하는 아동들을 보면서 어떻게 아이들한테 저렇게 있을까 하고, 그 분노가 뭐예요? 자기의 그 기발한 생각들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기를 분노에서 시작되어 생각으로 바뀌었고 행동으로 실천했던 것이다. 분노는 힘이고 에너지다. 물론 이분이 꼭 이게 당부를 합니다. 우리가 분노를 편협한 자존심과 이기심에 국한시킨다면은 이는 증오와 폭력, 복수, 파괴로 분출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리를 끊을 수만 있다면 같은 분노라도 훌륭한 원동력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이기심이나 내 자존심 때문에 막 하는 분노는 분열과 폭력밖에 없어요. 그러나 악하고 불의한 것을 보면서 하는 분노, 그건 때로 뭐예요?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 화를 내셨느냐? 악하고 불의한 것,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셨어요. 동시에 예수님의 분노는 연약한 자를 향한 사랑이었어요. 죄와 죽음 아래 탄식하고 억울한 일 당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향한 연민, 사랑, 그게 때로 뭘로 드러나요? 분노로 드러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그곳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본을 보이셨어요. 누구에게 그 짐을 넘기시지 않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불의한 세상에 분노할 줄 알고, 그리고 생각할 줄 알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맡기는 게 아니라 나부터 솔선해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